Surely your eyes feel the weight of my love. I have never been more swept away, left undone.
Hello, 안녕하세요. hello hyeon입니다. 오늘은 스위스 여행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해요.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여기 중앙역 쪽으로 가서 브리엔츠로 가는 기차를 탈 거예요. 아침으로는 이렇게 그릭 요거트에 저의 최애 그래놀라를 올렸고 그 위에 꿀도 듬뿍 뿌려줄 거예요. 그럼 빨리 먹고 준비하도록 할게요. 촬영하기 위해서 카메라랑 삼각대 챙겼고 옷은 편한 레깅스랑 티셔츠로 입었어요. 그럼 Seilbahn이랑 트램을 타서 기차역으로 갈게요. 저는 이 센트랄에서 중앙역으로 가는 이 view가 너무 좋아요. 지나갈 때마다 반하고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을 찍게 돼요. 그리고 바노스트라스 쪽으로 쭉 가면 여기는 아이스 커피를 파는 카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보통 여기서 샌드위치를 사는 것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좀 늦게 여네요. 할 수 없이 중앙역 안에 있는 다른 베이커리로 왔어요. 샌드위치는 다양하게 있고 다 한 7, 8프랑 정도예요.
Ich möchte diese Laugensuchstange mit Kräuterfrischkäse. Ja, diese.
그리고 중앙역에서 이 큰 시계를 찾으면 여기 근처에 맛있는 커피집이 있어요. 바로 미로. 여기도 아이스 커피가 있고 저는 여기서 cold brew를 시켰어요. 기차가 벌써 도착해 있어서 미리 탈게요. 여기 앞부분은 1등석이어서 조금 쭉 걸어갈 거예요. 2등석 2층 자리 확보. 그런데 기차 출발 시간이 다가오니까 사람들 우르르 타서 혼자 가기는 실패했어요. 짜자잔! 취리히에서 루체른으로 가는 왼쪽 방향 view예요. 1시간 정도 탔고 아이스 커피 다 마시기 성공. 그리고 스위스 기차를 타면 이 SBB 앱은 필수예요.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이 timetable 검색 기능이에요. 출발지랑 목적지를 입력하면 이렇게 쭉 검색 결과가 떠요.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스케줄을 선택하면 Add to my trips를 해서 홈 화면에 고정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여기에 떠서 쉽게 다시 확인할 수 있고 뭐 플랫폼이 바뀌거나 delay가 생기면 핸드폰으로 바로 알림도 와요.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누르면 중간 정류장 같은 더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기차는 취리히에서 11시 10분에 출발하지만 10시 50분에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위에 Show Train Formation을 누르면 1등석, 2등석 배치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기차가 얼마나 복잡할지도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항상 정확하진 않아요. 그리고 기차가 이동 중이면 이렇게 빨간 점으로 대략적인 위치도 떠서 내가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정도만 알아도 SBB 앱 완전 정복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거의 루체른역에 도착했어요. 루체른역에서 인터라켄 방향으로 가는 기차로 갈아타야 해요. 신속하게 다음 플랫폼으로 이동할게요. 루체른에서 인터라켄으로 가는 노선은 골든 패스 라인 일부여서 view가 정말 예뻐요. 이렇게 1층 기차이고 창문이 엄청 커요. 초반에는 왼쪽 방향이 호수 view이지만 그 뒤로는 쭉 오른쪽 view가 더 예뻐요.
나는 한여름에 어른이 되어서 갔었지. 서울이란 곳엔 나 같은 얼굴이
참고로 중간에 한번 기차 방향이 바뀌더라고요. 옆에 앉은 미국 가족이 계속 말 걸어서 하마터면 브리엔츠에서 못 내릴 뻔했어요. 호다닥 내리고 길 건너서 미리 예약한 브리엔츠 로트호른 티켓 QR코드를 스캔하고 저기 뒤쪽에는 화장실도 있어서 미리 한번 갔다 왔어요. 왼쪽이 더 예쁘다는 후기를 봐서 올라갈 때는 왼쪽 창가 쪽에 앉았어요. 확실히 왼쪽에 앉으면 브리엔츠 호수를 더 자주 볼 수 있었어요. 이런 증기기관차는 스위스에서도 흔하지 않아서 여름에 스위스 오면 여기 오는 것 정말 적극 추천해요. 올라가는 1시간 동안 정말 아름다운 풍경들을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산악열차에서 내려서 첫 번째 식당을 지나서 view를 즐기고 있어요. 정말 너무 아름답죠? 이렇게 위에서 한눈에 보는 브리엔츠 호수 색깔이 정말 미쳤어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에델바이스 항공사에서 만든 나무 의자가 3개 있었어요. 의자에 앉으면 이런 view가 쭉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 자리 잡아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간식으로 방울토마토를 집에서 챙겨왔고 이거는 아까 산 샌드위치예요. 그리고 이제 샌드위치 타임. 샌드위치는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요. 참고로 산으로 올라오면 확실히 날씨가 더 추워요. 여기는 지금 해발 2200m 정도이고 16도라고 뜨네요. 바람은 세지 않아서 체감 온도도 똑같이 16도예요. 그래서 저는 위에 입으려고 이 얇은 바람막이도 챙겼어요. 그리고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기차들이 다시 내려가더라고요. 조그마한 기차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제 자리를 이동해서 두 번째 식당 있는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는 길에 이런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젤발트이고 저 뒤에 있는 곳이 두 호수 사이에 있는 인터라켄이에요. 이렇게 알고 보면 더 재밌으니까 표지판 보이면 꼭 확인해 보세요. 갑자기 구름이 꽤 많아졌어요. 이게 그 두 번째 식당이고 그 옆에 테라스도 있어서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면 이런 이상한 <laughs> 의자 그네가 있고 여기 위에서 그 두 번째 식당이랑 view가 쭉 보여요. 저기 위에도 원래 viewpoint 같은데 저쪽에는 지금 구름이 너무 많아요. 원래 이쪽에서도 올라오는 케이블카가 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다시 내려가서 내려가는 기차를 슬슬 기다릴게요. 기차 출발 시간보다 한 2, 30분 전쯤 내려가서 기다리는 거 추천해요. 벌써부터 대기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있네요. 이번에는 아까랑 다른 쪽에 앉았어요.
'Cause it's been
이쪽에서는 확실히 호수가 좀 덜 보이는데 그래도 정말 아름다워요.
I think you might remember the words of that tune. So here's my love letter, entrusted to the weather, right across the
그리고 중간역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이분이 와서 치즈를 팔더라고요. 너무 스위스스러웠어요. 이제 브리엔츠 호수랑 다시 꽤 가까워졌어요. 저는 인터라켄으로 기차 대신 이번에는 유람선을 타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산악열차에서 내리자마자 역 쪽으로 가고 안전할 때 길을 건너서 호다닥 유람선을 탔어요. 스위스 국기가 보이는 뒤쪽에서 자리를 잡았어요. 역시 브리엔츠 물 색깔 너무 신비로워요. 브리엔츠 호수 유람선에서 브리엔츠 다음 정류장은 기스바흐이에요. 여기서 내려서 푸니큘라를 타서 그랜드 호텔 기스바흐까지 올라가서 멋진 폭포를 가까이서 구경할 수 있어요. 물론 유람선에서도 조금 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호텔은 참고로 사랑의 불시착에서 리정혁 학교로 등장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정류장은 요즘 너무 핫한 이젤발트. 개인적으로 유람선에서 바라보는 이 슐로스에버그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브리엔츠 로트호른에서는 한국인 딱 2명 봤는데 이젤발트에서는 엄청 많이 유람선을 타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유람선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여기는 그 현빈이 피아노 쳤던 장소인데 사진 찍으려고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살짝 출출해서 아까 먹다 남은 방울토마토를 마저 먹을 거예요. 여행 다닐 때 이런 간식은 필수인데 여름에는 초콜릿을 못 들고 다녀서 아쉬워요. 그리고 호수 유람선을 오래 타면 지루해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이렇게 호수를 즐기는 다른 사람들 구경하는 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예요. 저는 이날 웨이크보딩 하는 사람들도 봤고 수영하는 사람들도 봤고 요트 타는 사람들도 봤어요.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인터라켄에 가까워지니까 백조도 보이고 저 멀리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도 보이네요. 저도 3년 전에 인터라켄 패러글라이딩 해봤는데 확실히 비싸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I thought
그럼 오늘 브리엔츠 여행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기차를 타서 친구 보러 로잔을 갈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인터라켄 반대편에 있는 툰 호수예요. 여기도 예쁘지만 둘 중 한 곳에서만 유람선을 탈 거면 저는 브리엔츠 호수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 때문에 그쪽에 사람이 더 많으니까 좀 더 한적한 유람선을 원하면 툰 호수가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거는 로잔 도착하기 10분 전쯤 볼 수 있는 라보 지역 풍경이에요. 스위스는 작지만 너무 예쁜 곳이 많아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까먹지 마세요. 다음에 봐요. Bye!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